할렐루야. 내 마음이 기쁩니다. 시편 28편의 말씀입니다. 오늘 봉독하신 말씀은 다윗이 쓴 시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다윗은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사람이죠. 그러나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자신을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체험하고 다윗은 하나님께 노래를 했던 것입니다. 솔로몬은 3천의 잠언을 썼고 다윗은 1005편의 시를 써서 노래를 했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환경 속에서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확고한 믿음이 있는 사람은 침착하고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사람은 어떤 뜻밖의 곤경에 처할지라도 당황하거나 겁내지 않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생각을 할 때 하나님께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는 내적인 것과 외적인 표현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령 여호와는 나의 힘이라는 말은 내적인 것이죠. 여호와는 나의 방패라는 말은 외적인 것입니다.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라는 말은 내적인 것이고 내가 도움을 얻었도다 하는 것은 외적인 표현입니다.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라는 말은 내적인 표현이고 내 노래로 저를 찬송하리로다 하는 말은 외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아주 아름다운 시적인 표현이죠. 먼저 부분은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요라고 한 말은 다윗의 확신을 표현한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구원을 이 두 가지 측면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두 손으로 구원의 하나님을 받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시는 대로 12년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고생했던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무섭고 고통스러운 병에서 고침을 받고 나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옷자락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완전히 완전히 붙잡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그의 힘으로 그의 방패로 붙잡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다윗처럼 우리의 두 손으로 하나님을 완전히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완전히 붙잡고 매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밤이 맞도록 하나님의 사자를 붙들고 씨름하며 당신이 나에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저는 가지 않겠습니다. 생사를 걸고 기도를 했던 야곱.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 우리도 매달려야 돼요. 바울도 같은 말을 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얼마나 희망에 찬 메시지입니까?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니 그랬어요. 오늘 주신 시편 속에 나의라는 말이 반복되는 것을 한번 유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방패이시니. 이 나의라는 말이 얼마나 힘과 확신과 용기를 더해줍니까? 여호와는 힘과 방패시니 이렇게 말해도 돼요. 진리에는 변함이 없어요. 그러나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다는 말입니까? 다윗의 유명한 시편 23편도 우리가 잘 압니다. 거기 보아도 여호와는 누구의 목자이시니? 나의 목자이시니. 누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한 목자가 아닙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로 나와 상관이 있을 때 의미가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될 때만이 부족함이 없다 그 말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힘이 되실 때 내가 위로를 받게 된다 그 말입니다. 믿음은 경험으로 성숙해지고 약속에 의해서 힘을 얻게 되며 성령에 의해서 생기를 되찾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은 우리의 믿음을 주관하심과 동시에 우리 믿음을 강하게 하십니다. 따라서 매사에 열심을 내게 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런 주저함이 없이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심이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꼭 받아야 됩니다. 사실 성령의 도우심이 없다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죠. 하나님께서 이 주신 축복은 나에게 다시 말해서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신 것이므로 나의 힘과 나의 방패라는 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의 눈을 빛나게 하고 새롭게 하고 영혼을 소생시키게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나에게 힘과 방패가 되는 것은 누구냐면 하나님 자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시다 그 말이에요. 그 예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의뢰하고 의지했을 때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은 나의 힘과 나의 방패가 되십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인류의 적인 죽음도 원수 마귀 사단도 두렵지가 않습니다. 더구나 영원한 나라의 기업을 바라보면서 대담하게 살게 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진 것이 없을지는 몰라도 그가 받을 영원한 기업은 지극히 큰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어떤 사람이 아주 약해 보여요. 정말 형편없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고 부족한 것처럼 보이고 매사가 참 부질없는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은 위기의 순간이 다가오면 아주 mentality가 굉장히 강해져요. 그리고 묵묵히 이 벧세메스의 그 암소처럼 묵묵히 뚜벅뚜벅 주님만 바라보면서 갑니다. 어떠한 비바람이 몰아치고 위기의 상황이 올지라도 좌우를 돌아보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고 갑니다. 뚜벅뚜벅. 자기 자신이 아무것도 갖지 않은 사람이고 생각할지 몰라도 사실 그 사람은 모든 것을 풍성하게 소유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후서 6장 7절 이하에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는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힘과 방패로 삼고 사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특권의 자부심을 가집시다. 여기 한 사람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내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까? 그 세상 불타버릴 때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내가 5년 후에 뭘 어떻게 이루고 10년 후에 뭘 어떻게 이루고 30년, 50년 후에 어떻게 이루고서 그래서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삼시세끼 밥 먹는 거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면서 현재 주님과 나와의 관계성 속에서 어떠한 관계를 갖고 사람과의 관계를 갖고 내가 부여해 주신 이 사명을 지제교회에서 어떻게 감당하는가, 아니면 내가 맡기신 소명의식을 가지고 내가 어떤 소명의식을 가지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가, 그 차이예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때 그 이상 나에게 만족을 줄 수 있는 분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누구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이처럼 좋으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볼 수 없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좋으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니 내면적으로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시고 우리 자신에게 얼마나 힘이 있습니까? 우리가 얼마나 강합니까? 사실 우리는 모두가 약하기 짝이 없습니다. 제가 잘났다고 똑똑하다고 힘이 있다고 말하는 순간 나는 바보가 되는 거예요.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함께해 주셔야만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 자신의 문제 하나 해결하지 못해서 고민하고 뜬 눈으로 밤을 새웠던 적이 어디 하루 이틀 밤입니까? 그래서 철학자 러셀이 말한 대로 사람은 우주를 정복한다고 하면서도 자기 자신 하나도 조정하지 못했던 미약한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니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우리는 지극히 강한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무엇과 싸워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바울의 간증대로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이기는 것은 우리의 힘 때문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때문입니다. 우리는 본질상 죄악 가운데 처할 수밖에 없는 부끄러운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아는 일과 그것을 고백하는 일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을 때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모두가 자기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으로 착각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착각은 뭐예요? 자유죠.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말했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바꿔 말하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밖에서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 말이에요. 나약한 자신은 간 곳 없고 강한 나 자신의 모습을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큰 용기를 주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실 때에 우리는 모든 어려움을 참을 수 있는 인내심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그처럼 어려운 일을 당하면서도 어떻게 그처럼 잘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힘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여러분은 모든 일을 마음껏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문제가 우리 앞에 닥친다고 해도 우리는 능히 견딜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시면 삼손과 같이 사자를 죽일 수도 있고 그 안에서 꿀을 찾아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특수한 일을 부여하실 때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도 지혜도 주십니다. 자갈길을 걸어가라 명하시는 주님께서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신발까지 주신다 그 말이에요. 사람은 어려운 환경에 처할 때 어떻습니까? 위축되기 마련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답변은 완전히 다릅니다. 내가 너의 입과 같이 입고 너의 힘이 되리라. 하나님 우리를 강하게 하시면 우리가 감당치 못할 일이 없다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로 우리 자신의 힘을, 우리 자신의 지혜를, 우리 자신의 경제력과 우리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육신의 힘, 권세의 힘, 지식의 힘, 돈의 힘, 하나님 한번 불어버리면 완전히 바닥을 칠 정도로 무너져 버리는 사실. 삼손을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힘을 주실 때 세상의 어느 누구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힘을 발휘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떠나실 때 그에게 비극이 닥쳤어요. 눈이 뽑혔고 지혜도 잃어버렸고 근육에 힘이 없고 마음의 맥이 빠지고 말았습니다. 능력의 원천이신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어야 그 힘이 강해지고 강한 지혜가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방패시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나의 방패로 삼을 때 순간순간 날아오는 마귀의 불의 그 화살을, 시험의 화살을 피할 수 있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두려움을 주는 공포의 화살도 막아주는 줄 믿습니다. 더구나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실 때 모든 환난에서부터 내가 보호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나의 방패로 삼을 때 절대로 우리는 안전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방패시다, 이 말씀은 참으로 우리에게 용기와 담력을 주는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이처럼 강하게 하시는 분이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알 때 우리는 위로가 됩니다. 어린애가 낯선 길을 갈 때 잘 못 가죠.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고 두렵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아빠가, 엄마가 앞장서면 어때요? 아주 자신감 있게 가는 거예요. 자신감 있게. 우리의 원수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해도, 택한 자라고 하더라도 될 수 있는 대로 미혹하려는 이 공격의 화살을 퍼붓는다고 해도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고 어떠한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아버지 어머니가 낯선 길을 앞장서서 가는 그 꽁무니를 그 아들 딸이 쫄쫄쫄쫄 따라갈 때에 자신감을 얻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더 큰 자신감을 가지고 능력의 소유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주는 나를 돕는 자시니 내가 무서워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인생의 순례의 길을 걷고 있는 우리에게 얼마나 도움이 되는 말씀인지 모릅니다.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걸어가고 주님의 방패로 원수의 도전을 막으며 승리적인 인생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윗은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만 신뢰하는 사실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강한 확신과 신념을 가지고 하는 말이에요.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 마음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참으로 복된 사람입니다. 지극히 어려운 환경, 막다른 골목에 이르러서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합니다 말할 수 있을 때 당황하거나 초조해하지 않고 침착하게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신뢰할 때는요, 영적으로 불안해하고 전혀 아무런 힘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물질을 의지하거나 사람을 의지하거나 백그라운드를 의지하는 사람은요, 순식간에 순식간에 나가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어떤 대통령이 법정에 불려 나가서 12분 메시지를 했어요. 근데 결론은 뭐예요? 나하고 상관없다. 나는 하지 않았다. 그 다음에 뭐예요? 나를 얽아매려고 하는 전형적인 수법이다. 예. 전임 노모 대통령 그거, 예? 죽음과 나와 결부시키는 작품이다. 이렇게 자꾸 여러분 거짓말을 하면요, 계속해서 거짓말이 어때요? 더 커지게 되는 거예요. 도둑질한 돈, 훔친 돈으로 주변 사람을 성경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예? 베풀라고 그랬어요. 베풀라. 그럼 위기 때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도와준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것 않고 자기 주머니만 다 배불리 채워버린 거예요. 여러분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이 명모 사모께서 그냥 얼마나 그 집안, 예? 식모들, 경비원들, 그 다음에 회사 사람들 막 갑질하고 학대하고 집어던지고 딸들, 아들들 갑질하고 컵 집어던지고 욕하고 그 다음에 그 항공으로 그냥 세관 그 탈세해가지고 막 그냥 명품들 들여보내고 한두 건이 아니에요, 이게. 한두 건이 아닙니다. 12건 이상이나 지금 고소 고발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왜 이런 현상이 오냐? 집단적인 이기, 개인적인 이기, 이게 그냥 맞아떨어진 거예요. 개인주의, 이기주의가 팽배해 있고 이 갑질을 갑질이라고 생각 못하는 데서부터 비롯된 거 아니겠어요? 시편 118편 8절에 여호와께 피함이 사람을 신뢰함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사람을 의지하다가는 실망할 때가 생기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면 우리의 기대하는 것 이상의 확신과 풍성함을 가지게 해줍니다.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랬어요. 도움을 얻을 것이다 말하지 않고 나는 도움을 얻었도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기도했으면 받은 줄로 믿고 여기라 그랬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기 전에는 내 자신이 약한 자와 같이 보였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고 그를 의지함으로 내가 도움을 얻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일은 약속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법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는 어김이 없어요. 하나님이 모두 축복하셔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한 분 한 분이 다 내 마음이 하나님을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하는 놀라운 경험을 체험하시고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여 내 노래로 저를 찬송하리로다 그랬습니다. 마음이 기뻐하는 것은 내적인 감정이고 노래로 저를 찬송하는 것은 내적인 감정에 대한 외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기쁨이란 피상적인 거예요. 그러므로 참된 기쁨이 없죠. 참 신앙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 9가지 중에 두 번째가 뭐예요? 기쁨이에요. 희락이단 말이에요. 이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기쁨입니다. 참된 기쁨은 하늘에 속한 겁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고 그랬습니다. 기뻐하는 마음은 사람을 무력하게 만듭니다. 사람을 피곤하게 합니다. 그러나 기쁜 마음은 우리에게 어때요? 여러분, 기뻐하는 것이 뭐 무력하게 하고 사람을 피곤하게 하고 그것은요 가시적인 거예요. 가시적인 거. 그러나 그 불가시적인 역사 속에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요 불가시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알지 못했던 그 희열이 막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말 중에 그 뻥 터진단 말 있죠. 뻥 터진단 말. 예? 어쩔 때 뻥 터져요. 그 우리, 예?
지아가 막 그 어린이집에서 막 지아야 그러니까 뭐 이제 뭐 몇 개월도 안 된 애가 막 선생님 보고 막 웃고 막 깔깔깔깔하고 그 어린애가 뭘 알겠어요. 그 사람은 역시 감정의 동물이에요. 가식적인 기쁨을 주는 것은요, 사람들은 금방 그 내면의 깊이를 알아버려요. 알아채버려요. 그 사람과 3개월 동안 같이 생활하면 그 속마음을 알까요, 모를까요? 다 알아요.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 금방 알아요. 여러분, 전에 영국의 이 재치와 농담으로 유명했던 이 카리니라는 코미디언이 있었습니다. 카리니. 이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 많은 청중에게 웃음을 선사하곤 했습니다. 그가 나서서 이야기를 시작하면 아무리 성격이 무뚝뚝하고 웃음도 모르던 사람도 그냥 웃지 않고는 견디지 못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마음의 기쁨이었어요. 예, 형식적으로 웃기기 때문에 기쁨이 없다 그 말이에요. 가식적으로 웃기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웃기면서도 자신은 심각한 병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죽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다른 사람을 웃기는 코미디언 개그맨이었지만, 해학을 잘하는 사람이었지만 자신은 정녕 병 들어가고 죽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견디도 못한 그런 정신과 유명한 의사를 찾아갔습니다. 긴 시간 환자와 상담한 의사는 환자인 이 카린에게 뭐라고 고민했냐면, 선생님의 병은 마음속으로부터 우울한 것이 축적이 되어서 그럽니다. 그러니까 한번 정말 기쁜 마음으로 웃을 수 있다면 그 병이 낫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이 병을 고칠 수 있습니까? 예. 요사이 우리나라에 재미있는 이야기를 잘해서 남을 잘 웃기는 그 유명한 카리니를 잘 아시지요? 예. 그래, 그분의 코미디를 계속해서 한번 들어보시죠. 그랬다는 거예요. 그분이 못하면 누구도 할 수 없습니다. 그 환자가 뭐라고 말했어요? 선생님, 제가 그 카리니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가식적으로 기뻐했던 거예요. 가식적으로. 가식적으로 즐거워했던 거예요. 그러나 불가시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한 사람은 내면에서 기쁨이 막 솟아오르기 시작을 해요. 웃지 않고는 견딜 수 없어요. 자다가 일어나서 빵 터지는 거예요. 자다가 일어나서 빵 터져. <laughs> 하면서 <laughs> 감사하다, 감사하다고.
여러분, 자신이 우울한 사람에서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한다는 사실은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내 마음이 기쁩니다. 고백을 해요. 너무 기뻐서 덩실덩실 춤을 출 정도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때 누리는 축복입니다. 아무리 주위 환경이 어둡다고 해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주 예수 안에서 기뻐해라. 여기서 ἐν Χριστός란 말이 나와요. In Christ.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해라 말. 예수 그리스도를 떠난 기쁨은 가식적이고 가시적인 역사란 말이죠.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해라. 그거 어디서 그런 글을 썼어요? 감방에 갇혀서 쓴 거예요. 선교를 하다가 감방에 갇혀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해라. 이 감리교 창시자 요한 웨슬리도 그런 말을 했어요. 찬송을 부를 때는 영감 있게 그리고 열심히 부르라. 큰 소리로 찬송해라. 우리가 부르는 찬송은 영감 있는 찬송이기 때문에 더욱 담대하게 불러라. 일할 때 찬송을 부르면 힘든 것도 어때요? 잊어버립니다. 우울할 때 찬송을 부르면 우울증이 도망갑니다. 찬송을 부르는 것처럼 좋은 일이 없어요. 그래서 애들 찬송 복음성가에 그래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을 부르세요. 이 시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께로부터 임하는 기쁨이 충만해서 주님을 향한 찬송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방패시니 내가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주를 찬송하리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찬양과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먼저 기도합니다. 아멘.